안녕하세요. 골프닥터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스윙하는 데 있어서 이게 한 손, 한 손, 이 양손을 다 쓰는 것도 있지만 연습을 할 때 이렇게 한 손으로 스윙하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스윙할 때 한 손으로 쳐보세요 라고 하면 어느 정도 한 중급자 이상 되시는 분들은 조금 이해가 되는데, 특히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동작을 만들 때 한 손으로 해보세요 그러면 손을 그냥 이렇게 <laughs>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보통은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클럽을 쓸 때는 이 헤드면이 있으니까 채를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도 오른팔이 이렇게 써지는 상태. 그러면 오른팔도 이렇게 되고 이 왼팔도 약간 이런 상태를 만들어 주셔야지, 반대로 내가 스윙할 때 뭔가 팔을 이렇게 쭉 뻗는 약간 이런 형태는 안 좋다라는 거죠. 그러면 스윙할 때도 왼손을 써보면 이게 중심축 있는 위치에서 걸리고 손이 이렇게 부드럽게 돌아가는 상태를 만들어 줘야지, 내가 이거를 계속 이렇게 뭔가 뚫고 나간다, 아니면 몸을 사용한다고 해서 뭔가 이런 모션이 아니라 몸은 당연히 사용을 하겠지만 여기서 멈추고 헤드가 이렇게 보내지는 느낌을 좀 느끼셔야지 실제로 우리가 스윙할 때도 이 헤드를 이용하는 느낌을 좀 이해하기가 좀 쉽다라는 거죠. 그러면 백스윙을 하고 손을 쓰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도 이제 공을 연습을 하고, 만약에 이게 처음에는 무거워서 좀 잘 안 되시는데 조금 어렵다 싶으면 스윙을 줄여서 허리 정도까지 해서 공을 이렇게 쳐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치고 나서도 이 리딩 엣지가 여기서는 올라가고 반대쪽에서는 또 이렇게 닫혀지게끔 이렇게 연습을 조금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왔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왼손도 마찬가지. 연습을 하실 때도 왼손도 스윙 크게 올리는 게 좀 부담스러우시면 허리 정도까지 갔다가 이렇게 이제 허리 정도까지 가는 이런 느낌으로 이제 많이 쳐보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몸을 아예 움직이지 말자가 아니에요. 몸이 적절하게 갔다가 손이 자동으로 이렇게 써지게끔. 그럼 오른손도 이렇게 갔다가 써지고, 반대쪽도 왼손도 갔다가 써지고. 그러니까 양손의 움직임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하기가 좀 쉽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양손을 잡고 난 상태에서도 실제로 스윙할 때도 이제 그 느낌대로 이렇게 해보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좀 비슷하게 이게 매치가 되는지 요거를 연습을 조금 하시면 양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의문점이 많이 풀리실 것 같으세요. 저 따라서 꼭 해보세요. Good.